이거요?
아, 요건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차? 어, 생긴 건 요거 맞는 것 같은데. 어, 이 차구나.
로얄탕 바로 옆에 있는 거네? 이걸?
예.
네.
주차는 여덟 대 정도 이렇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주차수는 다 되는 것 같네요. 그죠?
예.
어. 그러면서 여기, 여기 뭐 두 대가 들어가나? 한 대요?
한 대 들어.
어, 한 대. 근데 여기는 차 못 되겠는데? 그죠?
그럼, 그럼 한 대가 모자란데.
둘.
총 여덟 가구가 사는 것 같은데.
저기 저래 갖고 어떻게 차를 넣노? 못 넣지.
와, 주차가 좀 부족하겠다.
이게 몇 가구인데, 여기가?
육 층까지 있으니까 열두 가구 정도 될 것 같은데.
응. 열두 가구야?
예.
어. 어, 요 뒤에는 없어?
아,
있네.
아, 그, 그것도 있구나.
어, 뒤에 있어. 아, 어, 뒤에 있네.
참 없네.
음. 둘, 넷, 여섯, 일곱 개. 그러면 이게 지금, 아, 둘, 넷, 여섯, 일곱. 칠이 십사. 열네 가구야?
열두, 열두 가구.
어? 열네 가구 아니고? 둘, 넷, 여섯, 아, 여섯 가구구나.
둘, 넷, 여섯, 여덟, 네.
여섯 가구니까, 아, 육이 십이, 열두 가구네요. 어, 괜찮네, 그지?
네.
어, 이 정도면, 어, 뭐, 나름 괜찮은데? 바로 저쪽이 전원 아파트고, 저 너머로가 이제, 어, 태화강 국가정원이고,
네.
평수가 제법 크네?
실평수 스물다섯 평이라서, 예.
어, 제법 커. 이게 그러니까 아파트형 그 빌라잖아요, 지금.
예. 이쪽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파트형 빌라서, 빌라라서 괜찮은데요.
네.
옆에 빌라보다 훨씬 나은데? 그지?
네.
음. 하고 바로 저쪽에가 이제 오른쪽이 바로 큰 길이니까, 응?
네.
저쪽으로 바로 나가면 되니까. 음.
음, 바로 길가로 들어가.
어, 어. 나쁘지 않죠?
예.
어.
괜찮아요.
요게 지금 이 차가 언제라고요? 사월 칠일 날?
칠 일. 예.
아, 그럼 멀지 않았네?
네.
이 차가.
네.
그러면 좀 볼까? 얼마인가? 어, 감정가 일 차가 이억 천구백만 원, 그 다음에 이 차가 천오백, 아니, 일억 오천삼백삼십만 원.
일억 오천삼백삼십만. 음.
예. 뭐 가격도 나쁘지 않네요.
네.
이 주변의 아파트들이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충분히 가격 면에서도 효율성이 있는 걸로 보여지네. 음. 네. 바로 옆에가 국가정원이니까, 그죠?
네.
걸어서 뭐 오 분도 안 걸리죠, 여기서.
그렇죠.
하고 뭐 인프라는 이쪽으로 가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살 수 있는 상가들도 있고 하니까.
또 상가하고 가깝네요.
네네. 저기 지금 끝에 보이는 게 엑슬로 타워잖아요, 그죠?
<laughs>
어? 왜? 왜 웃어?
뭔가 다르네.
어.
<laughs> 독보적인.
그러니까 저 타워가 괜찮게 지어진 거예요, 저게.
네. 아,
어, 자, 갑시다. 볼 거 다 봤으니까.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zero.